이번 놀이는 바로바로 휴지심 릴레이 레이싱인데요. 준비물은 빈 박스, 휴지심, 매직펜, 그리고 구슬이나 폼폼이가 필요해요. 먼저 휴지심을 이 등분해서 잘라주세요. 자른 휴지심을 미로처럼 얼기설기 붙여준 후 그 위에 숫자를 적는 거예요. 이때 휴지심을 찍찍이로 붙이면 뗐다 붙였다를 자유롭게 할 수 있어서 여러 번 놀이를 즐길 수 있답니다. 지금은 폼폼이로 한번 해보자. 일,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숫자대로 통과하는 거야. 할 수 있겠지? 응. 응. 힘내라. 오, 일, 이 통과. 오, 그 다음에 오 번. 오 번. 거미줄에 걸려 블랙홀에 빠졌어요. 힘내.